계속되는 볼카운트 2-2. 자, 컨택했습니다. 외야로 갑니다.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를 넘어서 담장! 맞고 떨어졌나요? 네, 맞고 떨어졌습니다. 3루까지. 자, 지금은 저는 넘어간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요.
펜스 맞고 지금 나왔어요. 홈런은 아니고요.
예.
예.
자,
왜냐면 지금 이제 저게 관중석이 있었으면 관중석이 맞고 튕겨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이미 펜스를 맞고 나왔기 때문에 홈런이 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화면 보시면
예. 아, 그렇군요.
홈런이 아니에요.
저 노란 이 라인 뒤쪽으로 넘어가야 홈런인데.
예. 그렇죠. 저 펜스를 그냥 아예 넘어가면 홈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펜스를 넘어가면 홈런인데 펜스를 맞고 튀어나왔기 때문에 뭐 관중석이 있었으면 사실 관중석 맞고 나왔으면 홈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